오월 오일 목요일 아침 새벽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날인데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을 주님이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부모님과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귀한 어린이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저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가 환히 밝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며 묵상하며 또 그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십사 장 찬송합니다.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빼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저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예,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끝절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자랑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자기 옷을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집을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자식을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그렇게 자랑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제잘난 멋에 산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우리들 얘기만 아니라 이 고린도 그 당시 사람들도 아주 굉장히 자랑거리가 많았었습니다. 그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철학을 배웠기 때문에 자기들은 지식이 있다, 자기들에겐 지혜가 있다, 자기들에겐 신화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자랑 삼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인 상황은 이렇게 자랑하는 게 그 시대의 풍조였어요. 그런데 막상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별반 그렇게 남한테 자랑할 만한 게 없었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내세울 게 없고 자랑할 만한 게 없는데도 그 조그만 교회 안에 서로가 잘났다고 파벌이 생겨가지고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그냥 뭐 여러 파벌이 생겼잖아요. 그게 왜 그랬을까요? 자기 자랑, 자기 자랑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사실 당신들은 그렇게 자랑할 만한 게 없다, 그 얘기를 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너희 중에 지혜로운 자 있느냐? 문벌 좋은 자가 있느냐? 또 어, 능한 자가 있느냐? 그 성도들 가운데 그런 사람, 뛰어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치고받고 싸우고 맨날 그냥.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그 당시 얘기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그렇단 말이죠. 세상에 가서는 어, 말 한마디도 못 붙이는 사람이 교회에 와서는 막 얼마나 큰 소리를 치고 얼마나 자기 자랑을 하는지.
이게 합당한 성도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한테 그 얘기를 한 것은 오늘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 너희가 자랑거리가 있느냐? 어디 한번 자랑할 거 있으면 내놔봐라. 돈 많다고? 많이 배웠다고? 그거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랑거리가 없는데 왜 이런 사람들을 택했을까? 이제 이게 이제 진짜 우리가 궁금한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가 뭐 좀 이렇게 지식이 많다든지 뭐 돈이 많다든지 아 뭐 문벌이 뛰어난다든지 뭐 능력이 나타난다든지 이러면 자랑할 만한데, 그렇지 않은 이 그냥 평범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하셨을까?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여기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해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신다 그랬어요. 이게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 또 자랑할 게 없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에 지식 있는 사람들, 잘난 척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쳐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좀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교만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허풍 떨지 말라 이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치신다는 거죠. 다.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이 다 쳐버리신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은요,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직함, 내가 세상에서 했던 일들, 이게 자랑할 게 아니에요. 예수 믿은 다음부터는 그게 자랑거리가 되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은 그런 교만한 사람들, 그런 자기를 자꾸 올리고 자기를 자꾸 높이고 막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꺾어버리시겠다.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신다. 어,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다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없다고 기죽을 필요도 없고요. 있다고 어? 그냥 남을 무시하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다 평정을 하십니다. 하나님 다 평정을 하셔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게 뭘까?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그러면 우리는 어, 자랑할 게 없나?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기 삼십일 절 보니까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자랑하려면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얘기는 뭡니까? 내가 세상에 다 자랑거리가 많아도 내가 구원받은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보다 더, 더 훌륭한 일이 없어요. 내가 심판받아야 되는데 내가 구원받은 거 이것보다 더 귀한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랑하려고 하면 주 안에 살라는 말은 우리들의 세상 자랑 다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 자랑만 하고 내가 구원받은 것만 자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만 자랑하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지식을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습니까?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느냐고요. 능력을 행한다면 하나님보다 더 큰 능력을 행하겠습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서로 기싸움을 하고 패, 패싸움을 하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사분의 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오늘날도 똑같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가 돈 자랑할 것도 없고 자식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건강 자랑할 것도 아니고 내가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 그거 자랑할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로 구원받았고 예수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믿었기 때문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에 이르게 된 것, 이것만 자랑하고 이것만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자기 자랑하기에 급급합니다. 자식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집 자랑하고 지식 자랑하고 이렇게 자기를 위하는 모습들이 하나님만 보실 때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았으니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자녀된 것만을 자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